삶의 권태감을 느끼는 당신에게 이번 시간에는 매일을 똑같게 지루하게 사는 나에게 필요한 동기부여 내용입니다. 경청해 주신다면 아마도 느끼는 바가 크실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와 어른의 차이 중 하나는 변화에 대한 태도입니다. 아이들은 미래를 살고 어른은 과거를 삽니다. 물론 아이들에게는 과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자꾸 미래를 그리고 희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얼른 어른이 되고 싶어 하죠. 변하고 싶어 합니다. 소방관도 되고 싶고 의사도 되고 싶고 사업가도 되고 싶고 유튜버도 되고 싶어 합니다. 반대로 어른은 이미 쌓여온 과거가 많습니다. 그 과거를 그리워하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같은 하루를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여전히 같은 직장에서 여전히 같은 업무를 보며 여전히 같은 하루를 보냅니다. 지금 상황에서 변화는 사치라 생각을 합니다. 미래를 사는 아이들은 언제든 어떻게든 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상상하기 나름이고 계획하기 나름입니다. 과거는 정해져 있고 변하지 않습니다. 이 과거를 사는 어른들은 변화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온 그 관성은 쉽게 꺾이지 않기 때문이죠. 바뀌어야지 다짐하더라도 작심삼일입니다. 뇌는 학습할 만큼 학습했다는 판단이 들고 나면 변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싫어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이죠. 배울 만큼 배웠는데 또 다른 새로운 배움을 한다는 것은 뇌 입장에선 가성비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에너지 소모가 크고 불확실합니다. 불확실성에서는 불안과 공포, 불쾌감을 느낍니다. 확실한 불만족인 과거의 연장선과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의 창조선 중에서 오히려 확실한 불만족인 과거를 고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른이 그렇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과거들은 변하지 않죠. 정해져 있습니다. 빛나는 과거도 있겠고 어두운 과거도 있겠죠. 어찌됐든 현재와 미래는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어른인 우리는 그 확실한 과거의 연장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다릅니다. 쌓아온 과거가 적은 거의 없는 아이들은 과거의 연장선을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현재와 미래를 창조하며 살아갑니다. 니체가 낙타와 사자, 아이를 예로 들며 설명할 때 왜 아이가 최고라고 했는지 이제 어렴풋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이들은 미래를 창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과거의 연장선을 살고 있으면서도 다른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불확실한 희망을 선택하진 않습니다. 확실한 과거를 꽉 쥐고 끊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면 과거와는 다른 미래를 살 수 없습니다. 불확실한 희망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과거의 연장선을 잘라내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확실한 도전이란 것은 없습니다. 도전은 언제나 불확실합니다. 불확실한 것을 하는 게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도전이고 미래의 창조선으로 올라타는 일입니다. 지금 나는 과거의 연장선에 있나요? 미래의 창조선에 있나요?